안녕하세요, ma mal입니다. 자, 오늘 보여줄 거는 서든 렉 줄이는 방법인데요. 자, 서든 렉 줄이는 방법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경우가 내부적 요인, 두 번째 경우가 외부적 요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외부적 요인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랜선이라던가 아니면 컴퓨터 그 전체적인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인터넷 선이 렉이 걸리거나 두 가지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적 요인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성능이 안 좋아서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일단 외부적 요인 먼저 보죠. 자, 외부적 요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fast ping을 키면은 컴퓨터 속도가 빨라집니다. 자, fast ping이 뭐 하는 프로그램이냐? 자, fast ping은 A선과 B선과 C선이 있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 그림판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컴퓨터 외부적 요인에는 A가 인터넷선이라고 칩시다. 자, 그 다음 B가 컴퓨터하는 게임선이라고 칩시다. C가 뭐 대충 뭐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선이라고 칩시다. 자, 그럼 이 선과 이 선이 원래는 따로 세 개가 움직이는데 P선과 A선과 C선은 움직이지 않고 A선과 C선이 하는 일을 전부 다 게임하는 B선에다가 몰아넣는 걸 말합니다. 자, 이러면은 컴퓨터 성능이 저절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식으로 하게 되면은 컴퓨터 성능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인터넷 속도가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해도 렉이 걸린다면은 우린 그걸 의심할 수 있죠. 내부적 요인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자, 내부적 요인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성능이 안 좋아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했죠. 자, 이렇게 서든어택 페이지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옵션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해상도를 640으로 바꾸시고, 그 다음 색상을 16비트로 바꿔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딱 하면은 렉이 작아져요. 렉이 작아집니다. 이렇게 하면. 자, 그 다음엔 뭐 옵션 들어가서 뭐 다이나믹 라이트 끄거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뭐 자기 컴퓨터 성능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를 생각해가지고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뒀는데요. 그 포스팅에. 이게 뭐하는 링크냐면 자기 컴퓨터 사양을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자, 여기 들어가서 내 컴퓨터 사양을 눌려줍니다. 그러면 대충 이런 식으로 자기 컴퓨터 사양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컴퓨터 사양을 어떻게 하냐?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는데, 이걸 컴퓨터 사양 들고. 자, 어떻게 물어보냐면 지식인에 들어가 줍니다. 지식인에 들어간 다음에, 지식인에 들어가서 컴퓨터 사양, 뭐야, 한글이 안 쳐지네. 컴퓨터 사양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대충 글 써가지고, 자, 1대1 소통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다가 서든 어택을 검색하시게 되면은 뭐 대충 이렇게 나옵니다. 서드태그 검색하면은 카테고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 1대1 상담을 눌려줍니다. 그 다음에 1대1 상담에서 택티컬 087을 검색해주세요. 택티컬 087 TACTICAL 087 검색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대1 상담에서 제가 컴퓨터 성능 알아봐 준 다음에 열심히 열심히란다. 정직하게 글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포스팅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뭐 방송하러 가야죠, 이제. <laughs> 네. 방송도 좀 자주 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